할렐루야. 우리 수요 어, 찬양예배 찬양팀은 꾀꼬리 찬양팀으로 이름을 바꾸네. 우리 양은주 집사님도 항상 이렇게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노래방을 많이 가셨죠? 한국에 계실 때. <laughs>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어, 신앙생활의 기초 쌓기라는 시리즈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데, 신앙생활의 기초 중에 기초는 모든 문제는요, 하나님께로 가기만 하면 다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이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막힌 길, 또 여러 가지 환난, 고난, 시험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길이 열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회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산다는 것을 꼭 여러분들 기억하고 그거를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병든 몸, 가정의 문제, 물질의 문제, 깨어진 관계의 문제, 숨쉬기 어려울 만큼 나를 조여오는 그런 영적인 문제, 어떠한 조건도 하나님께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보다도 더 크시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만 가면, 주님 앞에 나와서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해결받지 못할 문제가 없고, 하나님께서 만지지 못할 심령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 고치지 못할 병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믿음 생활이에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시험이 들려면, 시험이 들면요, 의심이 들어, 의심이. 예. 근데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할 때가 우리가 있다는 거예요. 시험이 들고 그러면. 예. 근데 그것을 확신으로 바꿔주는 곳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뭐예요? 우리가 새기고 살아야 될 십자가예요, 십자가. 십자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는 이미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봐야 돼요, 우리가. 믿음 생활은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십자가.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 어디다 내려놓습니까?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면 돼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기다만 내려놓고 가면 돼요. 주님은요, 아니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도 내어주시는 주님이 뭐를 못해 주시겠습니까? 주님은 감당해 주시는 주님이에요. 맡기기만 하면 돼요, 우리가. 그래서 십자가 이 찬양처럼 보세요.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여러분, 십자가 아래 소망이 있고 십자가 아래 생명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지난주 어떤 권사님이요, 장문의 카톡을 저에게 남기셨어요. 뭐라고 남기셨나요? 목사님, 제가 예수님 오래 믿었는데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하루하루 순간순간이 기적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깨달아지니까 지금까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 생각했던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깨달아지니까 몸이 아프고 짜증이 나도 힘들었던 것이 다 감사로 변하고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더래요. 예. 나와 가정을 여러분 여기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 누구세요? 하나님이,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다 감당해 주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에요. 우리 자녀들 공부 잘하고 취직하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도록 도우시는 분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아직도 건강 주셔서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섬길 수 있고 봉사할 수 있도록 힘 주시는 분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께 돌아가는 게 뭐나? 오늘 본문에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회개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이게 회개가 아닙니다. 정말 회개의 참 뜻은 뭐냐면 내 가던 길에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게 진정한 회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본문은 뭘 얘기하나? 복음의 핵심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을 우리가 good news라 그래요. Good news. 좋은 소식인데 어떤 좋은 소식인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핵심. 그러니까 십칠 절 우리 같이 볼게요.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그렇게 선포하시고 십팔 절에 보니까 갈릴리 해변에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시고, 예, 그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예수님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베드로의 소명 사건이 굉장히 간단하게 다뤄지고 있지만 누가복음 오 장에는 아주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생략된 것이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어떤 것이 생략되어 있습니까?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베드로가 밤늦게까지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이제 들어가려고 그물을 씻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시더니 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해요. 생각해 보세요. 이 갈릴리 해변가, 이 바닷가의 주인은 누구예요? 베드로입니다. 거기서 평생 자라는 어부예요. 알지도 못하는 분이 오셔가지고 저기 가서 그물을 던져보라 그러는데 베드로가 뭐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립니다. 이렇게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물고기를 잡았다고 누가복음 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가장 먼저 한 말이 있다는 거예요. 뭐라고 고백하나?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예수님을 만나고 제일 먼저 우리가 깨닫는 게 뭐라는 거예요? 죄인됨을 깨닫는 거예요. 죄인됨을. 예. 예수님을 만나면 제일 먼저 깨달아지는 것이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죄인됨이 깨달아지는 것, 예, 그것이 바로 회개의 시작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이 회개 참뜻이 있어요. 이 뜻이 뭔가? 먼저 회개는 마음의 변화를 얘기한다는 거예요. 십칠 절 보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천국에 들어가는 것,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들어가는 것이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찾아보면 원문에 보니까 회개는 메타노이아라고 돼 있어요. 메타라는 것은 무엇을 변화된 후에, 무엇 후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노이아는 삶의 방식, 행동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회개라는 뜻이 무엇인가? 예수를 만난 이후에, 돌이킨 이후에 삶의 방식, 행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러니까 진정한, 진정한 회개는 무엇인가? 예수를 믿고 인생의 방향을 바꾸고 사는 게 진정한 회개입니다. 세상으로 향하던 인생이 이제는 하나님 나라 천국을 향하고 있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인생의 방향이 바뀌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회개라는 거예요. 죄라는 것을 보세요. 여러분, 죄는 히말티아라 그래서 원문의 뜻은 과녁에서 빗나가다라는 뜻이에요. 죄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하신 곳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데 그곳으로 가지 못하게 과녁으로 벗어나게 하는 게 죄라는 거예요. 죄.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우리를 돌이켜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게 회개인데, 어떤 것인가? 예수님 믿기 전에 내가 좋아했던 돈, 명예, 지식, 행복, 건강, 세상의 정욕, 이세의 자랑, 못된 자와 습관, 성품, 이런 기질들을 돌이킨 새 사람으로 변화된 채로 살아가는 것이 회개라는 것이에요. 마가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품꾼들과 배도 버리고 그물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이제 제자들이 돌아갈 곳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정한 회개. 진정한 회개는요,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변화된 채로, 새로운 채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회개하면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에 보니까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서 빛이 비추었다 하느니라. 죄악 가운데 있던 백성에게 빛으로 인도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복음의 능력은 언제 나타나게 되냐? 진정으로 회개한 이후에 복음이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시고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 복음 안에 뭐가 있어요? 복음 안에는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꼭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복음은 생명이 있어요, 그 안에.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거, 요구하시는 것이 회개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요구하셨다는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진정한 회개는 우리가 찔러서 아파서 사과하고 용서 구하고 잘못했어요 라고 그렇게 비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게 회개 참뜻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회개하면 뭐라 그랬어요? 베드로가 성령의 사람으로 회개하면 거듭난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이 시대는요, 복음이 없어서 망하는 거 아니에요. 이 시대는 복음의 홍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망하는 이유가 뭔가? 뭐 돈이 없어서 여러분 망합니까? 먹지 못해서 망해요? 남편이 뭐 직장을 잃어서 망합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왜 망하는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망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회개하면 돌이킬 수가 있는데, 회개하면 복음의 능력이, 생명이 우리 안에 나타나고 생명이 나를 살아주시는데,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 능력도 권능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회개해야 돼요, 회개. 오늘날 복음의 홍수 시대에 가짜 복음을, 여러분 이거를 주의해야 돼요. 복음은 복음이 너무 많기 때문에 홍수 시대인데 가짜 복음의 특징이 있어요. 가짜 복음의 특징이 무엇인가? 회개를 말하지 않습니다. 잘 되고 복받고 번영하고 번창하고 성공하는 그 비결을 제시한다는 거예요. 복을 받는 비결을 제시한다는 거예요, 가짜 복음은. 여러분, 우리가 성공하고 복 받으려고 예수 믿습니까? 왜 예수 믿어요? 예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으니까 믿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생명이에요. 예수 안에 생명을 우리가 누리고 맛보고 경험하고 나누고 사는 것이 여러분 기독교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미룰 것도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마음에 찔는, 내 마음을 찔리게 하신다면 여러분 뭐 돌아볼 것도 없어요. 뭐 가서 물어볼 것도 없어요. 예? 그 자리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돌이키기만 하면 돼요. 왜 자꾸 찔리는데 목사님 나를 깐다고 와서 자꾸 얘기해. 왜 목사님 자꾸 내 얘기를 하냐고. 여러분, 어떤 목사가 누구를 표적으로 하고 설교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그런 일이 있는지도 몰라요. 와가지고 목사님 왜 내 얘기하냐고, 어? 정순덕 집사가 내 얘기를 했냐고. 아, 누가 그런 얘기를 알려줘요? 내가 어떻게 알아? 예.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면요, 뭐 하라는 거? 기도하라는 거. 하나님 앞에 돌이키라는 거예요. 미룰 것이 아니고 핑계댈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 물어볼 것도 없어요. 예. 내 마음이 변화되고 내 가치관이 변화되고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아간 채로 살아가는 것이 회개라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회개하면 천국이 점점 점점 가까이 옵니다. 여러분, 십칠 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회개하면 회개할수록 가까이 내게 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그대로 풀면 회개하면 할수록 천국은 점점 점점 저와 여러분에게 가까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는 조건이 주일 잘 지키고 뭐 제자 훈련 받고 교회 오래 다니고 직분 받아야 천국 갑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마음이 변화되고 생각이 변화되고 그런 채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 나라가 점점 가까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새 사람 되는 거 아닙니까? 십자가를 만나야 내가 죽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내 안에 성령이 충만케 충만케 예수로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는 조건으로 베드로가 얘기한 것은, 예수님도 얘기한 것이 뭐냐면 바로 회개예요. 회개. 예. 죄 지은 사람들 보세요. 죄의 특징은요, 아담과 이브를 보세요. 범죄하면 두려움과 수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숨으려고 한다는 거. 죄 지은 사람들은 피하려고 합니다. 예. 낯을 피했다 그러잖아요. 가리고 낯을 피했다고. 마찬가지예요. 죄는 우리 몸과 영혼을 점점 점점 파괴하는 거예요. 죄라는 것은 빨리 돌이키면 돌이킬수록 하나님 나라는 더 빨리 내게 가까이 가까이 오는 것입니다. 빨리 돌이켜야 돼요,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하나님 나라에 가 있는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비밀을 말씀해 주신 거 아닙니까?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메릴랜드 교회에 있을 때요, 한 권사님께서 정말 무서운 분이에요. 그 권사님만 떴다 하면 주방에 사람들이 없어요. 다 도망가요. 뭐 장로님, 권사님, 교인들이 그 권사님을 무서워해요. 성격이 보통이 아니에요. 많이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말로 상처받고. 근데 하루는 권사님이요, 주일 예배 마치고 한 사람 한 사람 찾아다니면서 눈물을 글썽이면서 내가 참 미안하다고, 지금까지 실수한 거 다 그냥 그냥 묻어두지 말라고, 다 잊어버리라고 잊어버리라고. 장로님들을 찾아가서 예? 미안하다 사과하고, 권사님들 찾아가서 손을 잡고 눈물을 글썽이면서 사과를 하더래요. 다 그렇게 하시고 차를 몰고 교회를 나가시다가 교회 앞에 삼거리, 바로 교회 앞에 삼거리에서 트럭에 받쳐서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어요. 오늘 우리가 망하는 것이 왜 망하는가? 뭐가 없어서 망하고 부족해서 망하고 병들어서 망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회개하지 않아서 우리가 망한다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아서. 철저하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나를 억누르고 있는 죄악들, 내 옛사람의 못된 성질, 습관, 썩어서 냄새나는 죄악들, 음란함, 이런 죄악들을 예수님의 보혈로 씻겨서 새롭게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저와 여러분에게 가까이 오시고, 그 하나님 나라 가서 누리지 마시고 이 땅에서부터 누리고 맛보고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